이게, 이게 달래인데요. 아니, 이걸, 아니, 아니, 이게 달래가 쪽파 수준이에요. 아, 미치겠다.
아, 굵은 걸로 해가지고 썰어서 무쳤어.
응.
본다 해가지고
어, 이거 어디서 캐신 거예요?
우리 밭에 캐치 뭐. 우리 밭에 아주 달라고 세상에나.
아,
어머니 이런 접시 어디 있어요?
음.
그 의자 치우자고.
이건 마늘이고.
의자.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겠어. 일하러 가기 전에 지금 이제, 어, 머슴밥. 네, 예, 머슴밥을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아침 다섯 시에 꿈에서 출발해갖고 애기들이랑 왔고. <laughs> 도망도 못 갑니다. 밭에 올라가면 도망 못 가. 어? 이게 취나물인데, 어, 이거 누구 거지? <laughs> 취나물이 좋네. 실하네. 땅이 좋으니까. <laughs> 여러분, 취나물이 저번에 양평에서 봤던 취나물이 틀리죠? 좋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원래 사람 사는 게 그렇습니다. 어? 나눠 먹는 겁니다. 지금 이게 여러분 달래입니다. 말이 안 돼. 와, 이게 이제 달래꽃인데 달래가 밑에가 보이시나요? 이거 파면 아마 밑에 동그란 게 마늘 같을 거예요. 이게 대박. 와. 네, 지금 이제 어, 여기다가 이제 고추 심을 겁니다. 집 앞인데 이거 뭐 얼마 안 됩니다. 그나마 여기는 지금 진흙이 아니어가지고 어, 심을 수 있는데, 자, 그 준비하는 동안 놀면 뭐 하겠습니까? 어, 어휴, 야, 여기도, 야, 땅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뭐 그러나 말거나 여기 이제 놀면 뭐 합니까? 이게 두릅이나 따야지. 자, 저기 두릅이 있는데 두릅을 좀 따고, 자, 지금 일단 우리가 그 날씨가 안 좋아서 해발 팔백 미터 못 가고 지금 집 앞에 있는, 이제 집 앞에 있는 그 밭에서 이제 좀 하고 있는데, 저는 우리 친구랑 같이 두릅을 뜯고 있습니다. 이 두릅 나무 좀 베고, 이렇게 두릅 나무를 베고 있는데 금방 하네.
어, 금방 해. 아이고, 잘한다. <laughs> 일단 빨리 나무 좀 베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싹이 나오잖아.
음.
여기 싹이 나오면 여기 위를 잘라주는 거야.
음.
어? 이건 좀 너무 큰데. 그래도, 그래도 위를 잘라줘야 다음에 이제 이 따기가 좋아. 일단 이거는 우리 먹고. 아, 이게 너무 큰데? 이거, 이거는 튀겨 먹고 끝에만. 그럼 이거는 여기 있다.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아, 이거 두릅 정말 좋다. 어? 이제 나무를 이렇게 자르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나무를 자르고 있는데, 아, 속상해 눈에 들어오는 게 다래순입니다. 다래순이야, 이게. 아, 저 빨리 하고 다래순을, 어, 다래순 딱 먹기 좋, 딱 좋습니다, 먹기. 어쩔 거야, 이거. 저 사람들 일을 하는데 나는, 에이, 몰라, 몰라. 어, 어떻게 잘하고 있어? 무럭무럭 자라나는 새싹 노예. <laughs> 어, 어때, 하니까 재밌어?
근데 힘들어요.
아, 근데 힘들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자, 지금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자, 한번 데리고 가볼까?
네.
자, 이게 이제 재밌을 시간도 이제 한 십 분 남았어. 좀 있으면 힘들어.
안 힘들어요, 저는.
어? 어, 재원아. 재원아. 이 밭에, 이 밭에 한, 한, 한 삼십 배 되는 밭이 몇 개가 있어. <laughs>
다 하고 가야 돼. 다 하고 가야 돼.
어? 자, 이제 이렇게 하면 놓고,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이 이 고추 모종에 흙을 섞어가지고, 어? 이렇게 탄탄하게, 어. 그러면 이제 저렇게 지나간 자리에, 자, 해봐, 빨리. 조교. 이거, 이걸 해봐. 어. 자, 지금 비가 와서 흙이 이제 잘 안 퍼지죠. 어. 저렇게 흙을 메워가지고, 어, 이걸 이제 고정을 시켜주고, 어? 야, 좀 어설프다. 야, 그걸 이렇게, 이렇게 만져줘야지. 아니야?
아니, 아, 눌러주지 말으래.
아, 눌려주지 말으래? 아, 그래?
공기 들어가게 해야 돼.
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역시 좌빨은 좌빨이다. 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일을 해야 되는데 저놈의 새끼는 슬리퍼 신고 일을 하겠다고 저러고 있는 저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네, 진짜 힘들 텐데. <laughs> 어? 아니, 다 좋은데 아무리 힘들다고 그래도 어, 거기서 저 들어눕고 그러면 안 돼. <laughs> 지금 여러분, 여기 있는 데가 지금 이 밭이, 이 밭이 삼백 평도 안 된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 이거, 이거 삼십 배 정도 되는 걸 하려고 했는데 비 오기 잘했습니다. 이런, 아니, 뭐 했다고?
뭐
아니, 아니, 진짜 뭐 했다고 커피를 찾아?
커피, 커피.
이거 일 다 하고 커피 마셔. 어? 야, 너 뭐 했다고 맥주를 마셔? 자, 얼마 안 남았어. 자, 어. <laughs> 형, 시끄러, 시끄러, 빨리, 빨리 일해. 어? 야, 야, 자파. 네가 뭐 맥주 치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먹을 거 치워야 될 거 아니야, 정수라. 아니, 먹을 거
자, 자, 밥 먹자. 지금 고기를 잡으러 왔는데요. 아, 하여간 깊다. 예. 깊고, 지금 여기 형님이 여기 꺽지가 많다고 해서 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꺽지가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일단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라니까.
너무 큰데?
조심.
봐봐.
와.
와.
야, 이거 너무 큰 거 잡았다, 이거.
잡았잖아.
우와.
이게 송어.
조심하셔.
한,
이거 아까, 어.
사십, 오십?
어, 이게 하여간 송어. 그 다음에,
왜 이래 커? 오늘 먹어?
어?
조그만한 게, 어휴. 빨리 가서 우리 회 떠 먹어야 돼. 어?
저기, 또, 씨, 어, 승군이 형 또, 씨, 술게 말하면,
어, 이건 버들치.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조그만한 거는 독중개.
그게 뚜구리라고.
아, 아, 독중개가 뚜, 뚜구리에요?
아, 그건 꺽, 에이씨.
아이, 뚜구리하고 그 뚝중이 같은 거라고.
어, 독중개. 어, 조그만한 게 그게, 어, 이게 독중개.
어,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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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여기 내가 말한 그거야.
어, 아니.
나 얘 한번 만져보고 싶다.
어, 만져.
야, 죽었다. 빨리 가라.
아니야. 아직 숨 쉬고 있어.
빨리. 응.
어, 느낌 이상해.
어.
나도 만져보.
자, 일단 가자. 가서 회 떠먹자. 여기 이제 살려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아, 지금 회 뜨기는 그렇고, 내일 아침 되면 죽겠죠. 못 움직이니까. 하지만, 어쨌든, 이 수돗물을, 산에서 내려온 물이에요, 이게. 이 수돗물을 계속 공부를 해줘. 일단 살려보고, 내일 아침에 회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무다리에다 냅둘까? 어머니가 뭐라 그러려나?
아니, 고양이나 뭐, 저기, 돌리면,
오.
예. 우와.
오오오오.
살겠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laughs> 살까?
예, 살거. 물 계속 해줘. 조금 좀 좁아서 그냥 그러지.
어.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애기들이, 애기새가 지금 입을 벌려요. 애기새가 더 가까이 가면 또 우리 냄새 나서 어미새가, 어? 어미새가 여기 또, 어, 두 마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입을 짹짹짹 벌려. 아이고, 어째, 어째, 어째. 아이고, 아이고, 예뻐. 얼마 전에 형님이 여기에 그 새끼 둥지, 아니, 그러니까 둥지를 튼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알 놓겠고, 그러면 이 주 후에 이제 부화한다고 그랬더니, 지금 잠깐만 그러더니 봤더니 지금 저렇게, 어? 부화를 했습니다. 어, 잘, 잘 크기를 바랍니다.